샬롬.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갈라디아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율법은 두 가지다 입니다. 네, 이 시간 한번 율법이 왜 두 가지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읽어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여기서 보면은 율법의 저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율법이 저주라고 바울이 말하는 걸까요? 로마서 7장 12절에서 율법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거룩하고
그렇죠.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거룩하고 선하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근데 갈라디아에서는 율법의 저주라고 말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은 율법은 저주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이 갈라디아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율법의 저주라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그렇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즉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죽으셨다 했기 때문에 율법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우리한테 저주를 주신 게
그렇죠. 이렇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과연 선하신가?
뭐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어떻게 사람에게 지킬 수도 없는 율법이라는 저주를 주셨지? 라는 생각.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마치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laughs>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약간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어떤 해석이 될 수가 있거든요.
해방이네?
그러면 이제 뭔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잘 이렇게 좀 비비꺼서 해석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딱 놓고 보면, 솔직하게 딱 까서 보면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지킬 수도 없는 율법을 주셔갖고 인간이 괴로워하고 정말 너무나 맨날 안 지킨다고 혼나고 지킬 수도 없는데 <laughs> 그러다가 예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를 드디어 율법으로부터 해방시키신 <laughs> 예수와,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의 악함으로부터 <laughs> 네, 예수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듯한 이게 말도 안 되는 논리가 성립이 됩니다.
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거 뭐야 그러면은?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약간 좀 멘탈을 좀 이렇게 깬 상태에서 하나님은 사랑인데 한편으로 아닌 것도 같고 <laughs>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도 같은데 우리를 괴롭히시는 분인 것도 같고 좋은 아빠인 것 같으면서도 너무 엄하셔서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이러한 정말 헷갈리는 이러한 논리를 갖게 되었거든요. 이게 사실은 뭐 때문이냐면 바로 율법의 저주라고 하는 이러한 오해, 그리고 예수께서 마치 율법이라는 지킬 수 없는 것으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이러한 오해 때문에 이러한 결과들이 나옵니다.
그죠?
예.
그럼 예슈아는 여호와 하나님과 굉장히 다른 분같이 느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분명히 로마서에서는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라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갈라디아서에서 저주라고 <laughs> 얘기를 한다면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죠? 두 개가 상충이 돼요. 대립을 해요. 완전 반대말이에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약간 이중인격자이거나 아니면 정신분열증일까요? <laughs> 어떤 분은 다윗도 약간 정신분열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정말 이렇게 진짜 약간 좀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약간 좀 그런 철학적 사고, 좀 이분법적인 어떤 생각, 좀 하여간 전혀 논리적이지 않죠. 이렇다면 분명히 율법의 저주라는 말은 이게 결코 대립될 수 없어요.
음.
한 사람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거는 우리 해석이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오해했다. 글쓴이의 의도를 오해해서 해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을 지금 그러면은 그 기독교인들이 다 저주라고 얘기하나?
네. 네, 대부분은 율법은 저주라고 생각을 해요.
음.
<laughs> 놀랍죠? 율법의 저주에서 율법은 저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연히 율법은 우리가 지키면 안 되고 어차피 지킬 수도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오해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누가 보내서 오신 거지?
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러한 약간 비논리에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laughs> 저주를 저주를 주신 분이 갑자기 예수님을 보내서 속량하게 하고 참 신기하네.
<laughs> 네, 아니, 그렇게 너무 좀, 네, 어떤 분은 이렇게 지킬 수도 없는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한계를 인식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는 안 지켜도 된다라는 <laughs> 예수님께서 완성하셨다, 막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약간 되게 비논리적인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율법은 두 가지다. 이거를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사도 바울이 율법의 저주라고 말을 했는지 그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음.
신명기 28장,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장이 28장이죠. 근데 제일 싫어하는 장도 28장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왜 가장 좋아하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릇도 복 받고 태에도 복을 받고 모든 동물들도 다 복을 받고 땅도 복을 받고 다 복을 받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제일 좋아해요.
<laughs>
그러나 결코 보고 싶지 않은 건 어디죠?
바로 이 순종의 복 말고 불순종의 저주. <laughs> 이건 결코 읽지도 않아요. 보고 싶지도 않아. <laughs> 이게 절대 그 얘기는 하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죠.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기 쉽죠. 바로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뭐예요? 바로 순종을 하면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순종의 축복의 언약. 이것이 율법이에요. 순종의 언약. 우리는 이것 때문에 소망을 갖고 살죠. 내가 의롭게 살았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정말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기 원하잖아요. 그죠? 네, 내세.
그럼 여기 지금 얘기하는 대로 보면 율법의 저주가 결국에는 저기네. 불순종의 저주?
그렇죠. 하나님은 공의로워요.
오.
그죠? 너무너무 공의로워.
근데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악한 행동을 하면 우리가 혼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내가 예를 들어서 남의 거 훔쳤어요. 그럼 당연히 교도소를 가게 되는 거죠.
음,
내가 어떤 사람을 죽였어요. 그럼 내가 당연히 거기에 맞는 처벌을 받는 거죠. 왜요?
음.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내가 불순종을 하게 되면 그에 따른 결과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순종의 저주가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100점 맞았어요. 이게 뭐예요? 순종의 복이에요. 축복이에요. 내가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생판 놀았어요. 맨날 게임만 했어. 그랬더니 빵점 맞았어.
벼락치기. 벼락치기 해야지.
<laughs> 빵점 맞았어. 이게 바로 불순종의 저주라는 거죠. 꼴찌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두 가지 법도가 같이 돌아가요. 하나는 축복, 하나는 축복의 언약이 돌아가고 축복의 법도가 돌아가고 하나는 머피의 법칙이 돌아가요. <laughs> 내가 뭘 해도 안 돼.
아,
<laughs> 이 머피의 법칙이 돌아가는데 바로 이것은 바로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죠.
음.
내가 하나님이 주인이라면 하나님의 선하심대로 내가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겠죠. 순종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뭐를 해도 복을 받아요. 왜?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근데 내가 불순종해요. 뭐만 해요? 사단이 좋아하는 짓만 하는 거죠. 맨날 하라는 건 안 하고 <laughs> 맨날 나쁜 짓만 하고 돌아다니는 거죠. 맨날 사고만 치고 돌아다니는, 사단이 원하는 행동만 하고 다니는 그런 어떤 죄의 종, 사단의 종이 된 거죠.
아, 음.
이렇게 했더니 아빠가 사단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뭐를 해도 안 돼. 멸망이 오는 거죠. 이게 바로 불순종의 법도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원수를 안 갚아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나는 그 사람을 그냥 사랑해도 돼요. 왜요? 바로 불순종의 법도대로 하나님은 그대로 갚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 갚아도 돼요. 신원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우리는 그냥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아유, 그게 참 인간으로서 참 쉽지는 않지.
이게 공의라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법도가 두 개가 돌아가요. 불순종의 법도, 저주, 순종의 축복. 이 두 가지가 돌아간다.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거를 차라리 율법의 불순종의 죄의 저주를 우리를 위해 속량하셨으니 이러면 더 쉬운 거 아니야?
네, 그 시대에는 아무래도 우리보다 훨씬 더 말씀의 기반이 더 많이 튼튼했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하는 데서 문제가 있죠.
그렇지. 아니, 하긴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더 많이, 이거는 딱 요 글만 이제 얼마나 많은 설명을 했으면 얼마나 많은 설교를 하셨었겠어요. 그 중에 딱 이렇게 뽑아져 있는 편지이기 때문에 우리 이 편지 하나로 그분의 모든 걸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저주라고 해도 율법이 나쁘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아, 왜요? 율법은 저주가 될 수 있어요. 왜? 내가 불순종하게 되면 그대로, 왜? 이 율법 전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러한 말씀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이 율법은 두 가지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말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속량하셨다. 이 이야기는 결론적으로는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줬기 때문에 속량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광야에서도 그랬죠. 광야에서는 우리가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했기 때문에 이 불뱀이 물었잖아요.
그렇지.
불뱀이 물 수 있는 이유는 뭐였죠? 바로 불평불만하는 하나님께 원망하고 믿음이 없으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는 거죠.
불평, 불평. 어, 불평. 아, 맞아. 그치. 뭔 일만 있으면 그냥 놔두지.
그렇죠?
왜 그냥 끄집어 내려가지고.
그 죄로, 맞아요. 그 죄가 바로 문이에요.
어,
어떤 문이요? 바로 저주가 들어오도록 내가 문을 열어준 거예요.
음,
뭐예요? 사단도 합법적으로 역사한다. 우리를 무조건 사단이 내가 너무 선하게 의롭게 살고 있는데 무조건 딱 들어와가지고 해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죄를 져야만 그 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사단도 합법적으로 나를 공격한다.
어.
그래서 내가 합법적으로 사단에게 문을 열어주는 방법은 내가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발람이 그랬죠. 발람. 네, 발람이 막 이렇게 이제 말을 아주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막 저주하기 원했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당나귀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해갖고 <laughs> 발람이 너무 겁나갖고 저주를 못하고 축복하게 되잖아요. 근데 결국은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받게 만들죠? 어떻게 해요? 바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그들과 함께 죄를 짓게 만들었잖아요.
꼭 보면 성경도 구약에 보면 다 뭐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말씀들이 좀 가끔가다 있어. <laughs> 당장 이거 말을 해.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너무 재밌는 말, 성경이 너무 재밌는데 이와 같이 우리가 사단에게 합법적으로 문을 열어줘. 그래서 예를 들어 축사를 한다 그러면 야, 너 나가! 나가! 아무리 말을 해도 축사가 안 되죠. 될 수도 잠깐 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다시 들어와요. 왜요? 내가 아직 문이 열려있는 거예요. 죄가 해결이 안 된 거죠. 회개하지 않으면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어차피 다시 들어와요.
아, 음,
그래서 온전한 축사를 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될까요?
먼저 회개를 해야 되겠네.
온전한 회개가 반드시 필요하죠. 말씀대로 회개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회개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회개하는 것도 내가 그냥 잘못했어요. 말씀대로 합법적으로 사단이 들어온다 그랬죠?
음,
그럼 뭐를 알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 법도.
법도를 알아야 돼요. 뭐가 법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법도가 뭔지 알아야지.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누가 나 고소했어. 그러면 내가 그 고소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법을 알아야 돼요.
그렇지.
법을 모르면 이 악한 자들이 나를 고소할 때 이길 수 없어요. 알죠?
그렇지, 맞아.
이 악한 자들이 얼마나 법을 잘 아는지 몰라요.
그렇지. 그 이용해 먹는 그.
네, 법을 이용하잖아요. 얘네들은 법을 이용해갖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법을 모르면 결코 이길 수 없죠.
음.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법도를 알지 못하면 회개할 수 없어요.
아, 그 얘기 들으니까 그 아담과 하와 때 그 뱀이 합법적으로 이렇게 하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음,
합법적으로 먹게 만들잖아요. 어쨌든.
그럼.
네, 그래서 그 틈을 보잖아요. 계속해서 틈을 보잖아요.
맞아.
이렇게 합법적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사단은 합법적으로 우리를 들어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악한 일은, 우리의 삶 가운데 악한 일은 결코 하나님이 주는 게 아닐 거야. 악한 일은 예를 들어서 막 지진이 나요. 쓰나미가 와요. 코로나가 왔어요. 이거는 다 사단이 주는 거야.
그렇지.
전쟁이 났어. 이것도 나쁜 거죠?
그렇지.
사단이 주는 거야.
그럼 당연하지. 이 나쁜 사단들.
<laughs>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결코 그런 걸 줄 리가 없어.
어, 당연하지.
그러니까 사단을 물리치면 돼.
그렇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사탄아 물러가라.
네. 그러나 그렇게 틈을 열어준 거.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공격할 수 있는 틈은 누가 열어준다?
어,
누가 열어주죠? 내가 열어주는 거죠. 우리가 열어준 거예요.
뭘로요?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사단이 합법적으로 우리에게 쓰나미를 주거나 코로나를 주거나 합법적으로 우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어줬다라는 거죠.
아,
빌미를 준 건 우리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일들이 생기면은 막 옷을 찢고 재를 막 뒤집어 쓰고 막 금식을 하면서 막 회개하면서 전 국민들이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또 거두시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너무 놀라운 게 전쟁이 코앞이에요. 전쟁 때문에 사람들이 다 진을 뺑 둘러서 진쳤는데 이스라엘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
기도
온 백성이 3일 금식을 하면서 <laughs> 머리에 재 뿌리면서 주여 우리 살려달라고 막 가슴치고 전쟁을 앞두고 금식을 한다라는 거예요.
<laughs> 금식하고 회개하고. 음.
왜요? 내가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실 거야.
아멘. 오, 맞다.
이거거든요. 이거예요, 바로. 근데 정말 이러한 오해들 있죠. 분명히 악한 것은 사단이 주는 거고 하나님이 줄 리가 없어 라고 하는 순간에 우리는 뭐를 할 필요가 없죠?
회개할 필요가
회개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뭐만 하면 돼요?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아 물러가라, <laughs> 일곱 길로 도망가라, 이것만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다고요? 바로 내가 열어준 문을 닫는 거예요. 사단이 지금까지 나를 공격했는데 바로 그 공격의 그 모든 수단들, 이런 것들을 무효화시키는 것은 회개라는 거죠.
아멘.
네. 왜 그러냐면 사단은 누가 창조했죠?
하나님,
네. 어떻게 하나님이 사단을 창조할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악한 걸 창조하실 수가 있지?
아, 타락한 천사라 그러잖아.
<laughs> 네, 하나님은 사단을 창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아름다운 천사들을 창조하셨고 아름다운 사람들을 창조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죠. 그러나 타락한 것은 하나님이 타락하도록 만든 것이 아니라 스스로 타락한 거죠.
예전에는 그랬는데 왜 그렇게 그냥 놔두셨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했는데.
네, 그래서 하나님 심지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기도 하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또 노아 방주 시대에도 사람이 너무너무 악하게 된 것을 너무 마음 아파하시면서 물로 심판을 하시잖아요.
그렇지.
네, 그래서 우리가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모든 것들을 다 계획하고 계시고 우리가 어떻게 행할 거를 다 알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약간의 좀 이렇게 운명론?
그래, 맞아. 그래요. 나 예전에 그랬어.
네, 약간 뭐라 그러죠? 우리 정치면은 팔자,
사주팔자.
사주팔자 이런 얘기하죠. 그러나 거짓입니다.
사주팔자 거짓말이죠. 왜요?
그 말이지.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 때문에 바뀌거든요. 결코 팔자는 있을 수 없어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무엇으로? 우리의 기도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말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라고 얘기했던 그 말은 결론적으로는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어, 그러네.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악한 것이 무엇인지 선택할 권리를 우리에게 주셨다. 결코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다.
근데 그 침노라는 그런 단어를 써가지고 되게 좀 뭐 되게 좀 결상전 같은 뭐 이렇게 부시고 그냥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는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마하나임인 것 같아요. 우리는 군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천국도 전쟁하듯이 얻어내는 거죠. 전쟁하듯이.
그치.
얼마나 방해가 많겠어요.
맞아.
심지어 하나님은 선하시다, 결코 악한 거 주시지 않아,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통곡하고 회개해야 될 그 마음도 우리가 내려놓게 하잖아요. 네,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천국은 회개랑 맞닿아 있어요. 왜 그러죠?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 평생 동안 외친 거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그거 된
천국은 회개해야만 갈 수 있는 나라예요.
이거 된 독사 이 자식들아 그럴 때.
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독사의 자식들, 사단의 자식들밖에 될 수 없다. 회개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왜요?
음,
회개하는 것은 결론적으로는 사단의 모든 공격, 모든 불화살을 막아낸다라는 거죠.
음,
모든 걸 무효화시키는 것은 회개밖에 없다.
아멘,
그리고 그 회개는 바로 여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는 것이 회개다.
아멘.
그리고 이 회개하는 것, 이것이 결국 뭐예요? 예수께서 죽으신 이유시죠.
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렇죠.
뭐 어떤 분은 장대라고도 얘기하시고, 그러니까 나무에서 죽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속량함을 얻었죠. 근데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으니까 나는 구원받았어, 이건가요?
오, 그건 맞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 불신지옥.
그러니까 옛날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laughs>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어떤 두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형은 굉장히 열심히 사는데 남동생은 너무 이제 엄마 아빠 없이 두 형제 둘이서만 사니까 얘가 삐딱하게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지.
그래가지고 맨날 사고만 치는 거예요. 막 나쁜 친구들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 하여간 뭐 술 담배 하면서 너무 나쁜 짓만 골라서 하는 거죠.
아이고, 얼마나 저기 했으면 힘들었으면 그럴 수 있어.
예. 근데 형은 정말 열심히 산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동생이 막 새벽에 막 뛰어들어오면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거예요.
역시 형이네.
온몸 옷이 막 피가 막 묻었는데 형한테 와서 형, 형, 내가 사람을 죽였어요. 내가 사람을 죽여서 어떻게 막 벌벌벌 떠는 거예요. 그럼 갑자기 형이 옷 벗어. 딱 얘기하는 거예요. 옷 벗어. 그러면서 갑자기 왜 형? 그러니까 빨리 벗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너무 놀라갖고 얼른 벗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형이 그 옷을 딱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밖에서 꽝꽝꽝 꽝꽝 두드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문을 딱 열었더니 경찰들인 거죠. 딱 오자마자 딱 형을 보니까 당연히 피가 잔뜩 묻어있죠. 그러니까 붙잡아 간 거예요.
착한 형이 갔네.
형이 딱 가서 내가 사람 죽였습니다. 거기서 이야기하고 네, 사형을 받게 돼요. 사형을 집행을 하게 되는데 형이 동생한테 편지를 하나 남겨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생한테 동생아, 이제는 네가 내가 되어서 나처럼 살아달라고. 그러면서 그 남기고 형은 죽었어요.
불쌍하다.
그랬을 때 그 동생은 어떻게 사는 게 맞을까요? 어떻게 살 것 같아요? 그 동생은?
아, 회개하고서에 형이 내 목숨 대신 죽었으니까 형 몫까지 내가 살아야지. 착하게.
당연한 거죠. 만약에 우리가 형이 나 대신 죽었으니까 나는 이제 자유해 와 이러면서 그냥 내가 살던 대로 산다면
아, 아니지, 그거는.
그건 어떤 걸까요?
아,
그럼 그 사람은 바로 형의 죽음을 욕되게 하는 자죠.
매매 맞아야 돼. 그러네.
그죠? 형을 두 번 죽이는 자예요. 그죠?
두 번 죽인다고 그러니까 꼭 어떤 사람들 예수님 두 번 죽인다 그러네.
그러나 만약에 <laughs> 예, 예수님을 정말 두 번 죽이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시 죄를 짓는 자가 두 번 죽이는 자죠.
어, 그럼 그 형이랑 같은 거네.
이게 말씀에 써 있어요. 히브리서에 써 있어요.
음,
그죠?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는 자다. 이렇게 그 얘기가 나오죠. 그런데 만약에 너무나 정상적인 건 뭐예요? 당연히 완전히 회개하고 형처럼 정말 성실하게 울면서 너무나 이 정말 얻은 그 생명 때문에 감사해서 사는 것이 당연한 거죠. 바로 예수께서 죽으신 거는 우리가 예수처럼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죄인으로서의 그 옷은 예수께서 입고 죽으신 거예요.
아멘. 아,
그럼 이제 나는 뭐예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거죠. 이제는.
아멘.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그리고 내가 죄를 지었던 율법의 저주, 그 죄의 짐, 죄의 저주를 예수께서 대신 입고 죽으셨어요. 그럼 나는 당연하게 예수로 옷 입고 예수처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이치이고 당연한 진리라는 거죠.
아멘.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예수께서 죽으셨네? 나 대신 죽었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자유해.
자유해.
나는 어떻게 살아도 구원받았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네, 사단의 거짓말이다.
나는 자유해. 아,
사단의 거짓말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얘기가 나오죠. 바로 불법한 자는 죽을 수밖에 없다. 이 순종의 법도대로 살아가는 그런 형처럼 순종의 법도대로 살아가는 예수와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에서 바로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율법은 두 가지예요. 바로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 율법의 축복과 율법의 저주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것만 딱 보고 율법은 저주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완전히 벗어나서 반대로 생각하는 거다. 완전한 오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야기 들으면서 아, 이게 율법의 저주가 결국에는 그 불순종의 그 저주로부터 속량하셨구나.
네.
그게 이해가 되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는 누가 말했을 때 율법이 저주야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다.
맞아요. 아멘. 그거에 대해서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로마서 7장 25절 읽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여기서도 보세요. 두 가지가 나왔죠? 바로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있는데 육신이 자꾸 죄의 법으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죠? 법은 두 가지인 거예요. 바로 순종의 법, 그 다음에 죄의 법, 하나님의 법, 죄의 법. 이렇게.
그러니까 죄의 법이 다른 게 아니라 결국에 불순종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로마서 8장 2절 읽어주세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죠. 예수와 안에 내가 들어갔어요. 예수와의 옷으로 입었어요. 그리스도를 옷 입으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성령이 생명을 따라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성령 안에 있으니까 죄를 짓지 않고 순종하게 되는 거죠. 말씀을 지켜 행하게 돼요. 이 법이, 성령의 법이 나로 하여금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만든다는 거예요.
아멘.
해방하였다. 여기서도 법이 두 가지죠. 바로 성령의 법과 그리고 사망의 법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법은 바로 순종의 법이고 사망의 법은 바로 죄의 법을 이야기합니다. 네, 재미있으셨나요?
네.
<laughs> 여러분도 재미있으셨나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레이트라웃. <laughs>